안녕하세요. 여기는 저희 창원 오크리랜드리 여성복 매장이고요. 지금 행사한다고 이렇게 많이 꾸며봤습니다. 삼천구백 원, 사천구백 원 이렇게 행사하고 있고요. 반바지도 삼천구백 원. 오늘 소개드릴 거는 이렇게 면티로 된 카라 반팔티입니다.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간 디자인이고요. 소재는 여름 소재로 제 손을 넣었을 때 살짝 비침감이 아주 조금 있는 그런 얇은 소재의 면 반팔티고, 이렇게 오픈 넥 카라 라인이 매력적인 그런 반팔티입니다. 카라도 적당한 넓이로 얼굴은 작아 보이면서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디자인이고요. 귀여운 요런 자수 포인트, 요건 공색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잔잔하게 들어간 귀여운 카, 카라 반팔티입니다. 소매 라인도 일정하게 옆으로 뚝 떨어지면서 손을 들었을 때도 부담 없이 들 수 있는 그런 기장감이고요. 옆모습을 보여드렸을 때도 상체 라인이 되게 짤록하게 들어가 보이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뒷모습 보여드려도 팔 소매 길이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이런 안정적인 그런 비율을 만들어주는 반팔티고요. 요거 지금 입은 거는 백멜란지 컬러고, 요거는 카라부터 시작해서 전부 신축성은 다 좋아서 입고 벗고 하실 때 편하실 거고, 여름에 땀 흘려도 땀이 빨리 흡수되는 면 소재가 함유돼 있어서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여름에 슬랙스 반바지, 청바지 어디든 다 잘 어울릴 스타일입니다. 요거는 백멜란지 컬러고요. 요거는 그레이 컬러. 요거는 제가 사진을 요렇게 찍어놔서 요렇게 디피를 해놨는데, 요거는 팔천구백 원 반팔, 반바지고요. 같은 소재와 같은 컬러감으로 이렇게 같이 셋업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좋아요. 그리고 네이비 컬러, 이렇게 총 세 가지 컬러입니다. 네이비 컬러는 아이보리 컬러 자수가 들어가 있고요. 그레이 컬러는 블랙 컬러 자수가 들어가 있습니다. 두루두루 다 어디든 잘 어울릴 디자인이 다양하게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반팔티입니다. 요거는 사이트에 올려둘 거고요. 매장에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창원 오크리랜드리로 오시면 되고, 사이트 주문은 네이버 오크리랜드리로 검색하시면 요 아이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